가봅시다. 자, 1문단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닥의 DNA는 뭐 여러 가지로 뭔가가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읽어볼 수 있겠네. A, C, A, G, C, T의 네 종류의 염기를 가지고 있는 까지로 묶어주시고 뉴클레오티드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하튼 한 가닥의 DNA는 뉴클레오티드가 선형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선형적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 선처럼, 선의 형태로 이어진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그림 1을요. 진짜 보시면 됩니다. 그림 1에 대한 언급을 해줬으면, shout out 해줬으면 보시면 돼요. 보겠습니다. 자, 두 가닥의 DNA가 염기들 간 자, 수소결합으로 라고 얘기했으니 얘들아 지금요. 요 얘네 사이의 결합은 사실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수소결합으로 서로 붙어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중나선 구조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정보가 있죠. A는 T와 G는 C와 어떻게 결합한대요? 상보적으로 결합한다. 그래서 얘들아 요 상보적이라는 단어의 뜻을 한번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보통요 일반적으로 상보적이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상호 보완적. 그죠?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잘 결합시켜서 극복한다 라는 맥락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인요 상보적의 용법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요 요 생물학인가요? 생물학에서의 사용하는 이 상보적이라고 하는 의미는요 특이적으로 결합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말의 반대말은요 비특이적 결합인데요. 특수한 조건에 있는 경우에만 결합한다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A는요 다른 G나 C가 있어도 절대 얘네들과는요 결합하진 않고 특이하게 누구랑만? T랑만 결합한다 그 얘기죠. 또 마찬가지로 G는요 A랑 T가요 퍼져 있어도 얘네 둘과는 결합하지 않고 독점적으로 누구랑만 결합해? C랑만 결합합니다. 이래서 요게 바로 특이적 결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나중에 애인이 생기면 뭐 너와 나는 특이적 결합이야. 우리는 상보적 관계지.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게 고백하면 약간 좀 그렇겠지만 네, 무슨 관계인지 이해되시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를 높이면 두 가닥 사이의 결합이 끊어져서 한 가닥으로 됩니다. 네, 얘들아, 요 내용이 어디서 출제됐냐면요. 작년 기준으로 PCR 검사 지문이 한번 모의고사에 출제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PCR 검사 지문에서 요 이중나선이 하나가 끊어지고 요 하나를 가지고 증폭시켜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시료 안에 얼마나 많은 이 오염물질이 들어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 그 지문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여하튼 가보도록 할게요.
정보과학의 관점에서 DNA도 정보를 표현하는 수단이겠죠? 그죠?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한 가닥의 DNA 염기 서열을 사진 코드로 이루어진 특정 정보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만 통해서 몇 개의 정보? 4n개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여기에서 쭉 얘기하고 있는 건 사실상 뭐예요? DNA도 하나의 정보입니다. 요거를 여러 차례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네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DNA를 정보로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뭐도 할 수 있대? 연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위에 있는 문단에서 얘기하는 거 가장 핵심 내용은 DNA는 정보를 표현하는 수단인데요. 그 다음 문단에서는 또 무슨 얘기도 하고 있어요? DNA는 정보를 표현하는 수단이면서 동시에 계산기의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도 읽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글에서 얘기하는 DNA란 정보를 담는 수단이면서 동시에 연산의 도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1994년 저는 약간 습관적으로 시간이 나오면 이렇게 꺽쇠 표시를 하는데요. 이거는 그냥 제 습관이고요. 여러분들이요, 뭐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면 되겠는데 제가 이렇게 꺽쇠 표시를 하는 이유는 보통 그래요. 시간이 등장하거나 뭐 과거나 현재라는 말이 등장하면 높은 확률로 뒤에 최근의 것이나 뭐 과거와 비교하는 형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거는 그것 때문에 제가 굳어진 습관인데 여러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갈게요. 미국의 정보과학자 에이들먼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고요. 이 사람은 DNA를 이용한 연산, 그래서 이 DNA가 연산의 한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등장하죠. 자, 이 논문에서 에이들먼이 해결한 것은 정점과 간선으로 이루어진 그래프에서 시작점과 도착점이 주어졌을 때 모든 점을 한 번씩만 지나가는 경로를 찾는 문제, 즉 해밀턴 경로 문제였습니다. 이게 바로 문제점이네요. 그쵸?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점이 하나 주어졌는데요. 상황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의 점이 주어졌어요. 이거예요. 자, 지금부터 손 한 번 안 떼고 이거 한 번에 다 이으기다. 요거 많이 해보셨죠? 요거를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요거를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DNA로 계산할 수 있니? 요 문제입니다. 간단하죠? 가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얘들아, 문제는요, 여러분들이요 한 번에 점을 다 잇기 하는 문제를 풀 때요, 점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좀 힘들죠. 그 상황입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나가야 하는 정점의 수가 많아지면 사실요, 생각해야 될 경우의 수가 훨씬 늘어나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가지고 왔어요? DNA 컴퓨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해결 방법인데 이걸 가지고 과연 어떻게 해결했느냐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주어진 문제를 다 DNA로 변환시켜서 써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뭐해? 답의 가능성이 있는 모든 후보를 생성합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생화학적인 실험 기법을 사용해서 문제 조건에 만족하는 답을 찾아내는 겁니다. 말이 길었지만요. 사실 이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그것 중에서 답이 될 것만 하나 골라내자 이 얘기인데 그걸요 뭐에 갖다가 붙인 거야? DNA에다 갖다 붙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지금 그림 2를 줬죠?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여러분 그림 2 보면서 글 같이 따라와라 그 얘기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V0이 시작 정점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고요. 어디가 마지막이죠? 여기가 끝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기가 도착 정점이고 화살표로 간선의 방향을 표시했습니다. 그럼 얘들아 요것이 다 뭐예요? 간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요 나머지들은 다 뭐야? 우리가 지나가야 하는 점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V0에서 V1로는 갈 수는 있지만 이 방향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했던 겁니다. 얘들아 일단 첫 번째로 뭐부터 해야 돼? 주어진 문제를 DNA로 써야 되겠죠? 1번의 방법이 이거였으니까. 그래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게 바로 요겁니다. 주어진 문제를 DNA로 표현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각 간선을요, 이 염기서열로 표현을 또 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은 무엇이냐? 여러분 글 보고 계시죠? 같이 한번 따라와 볼게요. 자, 지금요, 이 DNA 컴퓨팅으로 표시하려면 이 간선을요, 얘랑요, 얘가 만나는 걸로 일단 결합시킵니다. 그럼 GG, AA, GG, CC가 되겠죠. 이렇게 두 개를 결합시킨 다음에 자, 우리 아까 전에요, DNA는 특이적으로 결합한다, 상보적으로 결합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결합할 수 있는 걸로 바꿔준 겁니다. 어떤 계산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마찬가지로요, 뒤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계산이 돼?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 얘랑 얘가 합쳐져서 어떻게 A, A, T, T를 만들고 T, T, C, C 어떤 것을 상보적 결합을 시켜서 계산이 되겠습니다. 어떤 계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DNA로 지금 우리가 표현이 됐어요. 다 표현이 됐죠. 그러면 얘들아 몇 번 단계가 이제 끝난 거야? 1번의 단계가 끝났네. 그럼 이제 우리 뭐 해야 돼? 모든 가능성을 다 검토해야 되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할 거냐면요. 이번엔 두 번째로 모든 가능성을 다 검토를 해야 하는데, 자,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는 과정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 기역에 해당하는 거죠.
모든 가능성을 다 검토하는 게 바로 기역의 내용이 되겠네요. 근데 그때요, 무엇을 이용하냐면 혼성화 반응이라는 것을 이용한대요. 그럼 혼성화 반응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합성을 하게 되면은요, 상보적 결합 이제 뭔지 아실 겁니다. 상보적 결합에 의해서 이중나선 당연히 형성되겠죠? 근데 이렇게 이중나선이 형성되는 과정을 혼성화 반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혼성화 반응의 결과로 이 경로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만들어진 경로들이 다 사실상 뭘 말하는 거야? 만들어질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추출해내는 겁니다. 그럼 얘들아 경로의 예시로 V0에서 V1도 있고 V1에서 V2도 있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럼 얘들아 경로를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 첫 번째 경로입니다. 정점을요 우리가요 두 개만 이어가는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정점 두 개만 이어가는 거. 이거 여러분 확률과 통계 시간에 열심히 하시는 거죠. 자, 점이요 여기서부터 여기 있으면 한번 갈 수 있겠네요. 또 어떻게 갈 수도 있어? 요렇게도 갈 수도 있겠네. 하나, 둘, 그 다음에 또 요렇게도 갈 수 있겠네. 또 어떻게 갈 수 있어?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요렇게도 갈 수 있으니까 총 몇 개 만들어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만들어집니다. 여섯 개. 자, 이번에는요 정점이 몇 개인 거 한번 생각해 볼까? 세 개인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정점이 세 개인 거. 그럼 어떻게 지나갈 수 있어? 일단 요렇게 하나 만들어지네요. 하나. 또 어떻게? 두 개 만들어지죠. 또 어떻게? 세 개 만들어지네요. 또 어떤가요? 여기서도 출발할 수 있죠? 이렇게도 지나갈 수 있겠네요. 그쵸? 네 개. 그 다음에 이렇게도 갈 수가 있네요. 그쵸? 이렇게 다 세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총 세면 아마 7개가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정점 이번엔 4개를 한번 지나가는 거 한번 세볼게요. 어떻게 지나갈 수 있어? 하나, 하나, 둘, 그쵸? 셋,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으니까 총 몇 개? 요렇게 해서 하나. 또 어떻게도 갈 수 있어요? 요렇게 갈 수 있어요. 요렇게 가면은 또 정점 4개 지나갔죠? 그러니까 2개. 자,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도 지나갈 수가 있죠. 총 몇 개? 또 이제 3개가 또 나왔죠. 그쵸? 그쵸? 그럼 정점 얘들아 우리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4개 지나가는 거 3개 등장하네요. 그 다음에 얘들아 정점 5개를 다 지나가는 건 어떻게 셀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하나밖에 안 되겠습니다. 한 개. 얘들아 모든 가능성을 다 검토해 봤더니만 결과적으로 요 단계를 통해 이제 답이 될 수 있는 것만 하나 골라야 되겠죠? 이게 앞에서 말했던 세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결국에는 뭐 해요? 모든 정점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래서 요 1에서부터 3까지를 모두 만족시키면 그게 바로 뭐다? 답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들아, 우리 밑으로 내려가셔서 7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NA 컴퓨팅에 대한 정보를 처음 얘기했던 건 에이들먼이다라는 내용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1번 맞는 말. 자, 이제 2번 가볼까요? DNA로 정보를 표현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걸 이용했습니다. 계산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글에서 얘기하는 DNA 역할은 첫 번째 정보의 표현 수단, 두 번째 연산의 기능. 그러니까 2번도 맞는 말이네요. 3번입니다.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모든 경우를 다 만들어. 그 다음에 답이 될 수 있는 하나만 픽한다. 그 얘기였죠. 3번 맞죠? 4번입니다. 자, 기존 컴퓨터의 발상을 전환하여 분자생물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했습니다. 자, 마지막 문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각 단계를 분자생물학의 기법으로 구현을 했어요. 근데 DNA 컴퓨팅의 특징은 뭐냐면 한꺼번에 일어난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이것의 장점은 뭘까? 컴퓨터는요, 순서대로 일어나거든요. 근데 내가 처리해야 되는 정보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컴퓨터는요, 이 순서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순서가 계속 밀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얘들아, 이렇게 DNA 컴퓨팅은 모든 정보를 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으니까 처리해야 되는 정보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유리해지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요, 컴퓨터의 순차적인 연산 방식과는 달리 어때요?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더 장점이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가보겠습니다. 4번. 기존 컴퓨터의 기술의 발상은 뭐였죠? 순차적인 정보 처리였어요. 그런데 분자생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정보 처리 방식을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시를 한 거죠. 그러니까 4번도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들아, 우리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DNA 컴퓨팅 이용해서 요 문제를 풀 때요. 간선을 나타내는 DNA의 염기의 개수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간선을 나타내는요, 염기의 개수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치? 간선은 지금 몇 개야? 여섯 개야. 그림으로 놓고 보면 정점의 개수는 몇 개니? 다섯 개죠? 그럼 얘들아, 벌써 우리가 본 그림만 보고서도 5번은 틀렸다는 거 확인이 되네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8번 가보도록 할게요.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보겠습니다. 자, 일단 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정점 지금 4개입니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문제는요, 1단계에서 뭐부터 시작하라고 했어요? V0부터 시작하라고 했으니 벌써부터 탈락이네요. 자, 2번입니다. V3에서 V4로 가는 간선으로 그럼 가보겠습니다. V3에서 V4로 가볼까요? V3에서 V4로 가려면 어떻게 만들면 돼? 얘네 둘을 합쳐주면 되겠죠. A, A, G, G, A, A, T, T로 합쳐준 다음에 얘네들과 무슨 결합을 하는? 상보적 결합을 하는 조합으로 바꿔주면 되죠. 그럼 어떻게 되니? T, T, C, C, 그 다음 T, T, A, A로 바뀔 텐데 이게 정확하게 2번과 일치하죠? 그러니까 얘들아, 2번은 어때요? 맞는 말이에요. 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정점을요, 2개 이상 포함하고 있는 경로는 두 가닥 DNA로 나타낸다. 자, 어떻게 해서 알 수 있을까요? 우리 단계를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경로를 생성하려면 무슨 반응을 이용해야 돼요? 경로를 생성하려면 혼성화 반응의 결과로 경로가 생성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 지금요, 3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점을 2개 이상 포함하고 있는 경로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경로를요, 설정을 하려면 혼성화 반응을 반드시 해야 되겠네? 근데 이 혼성화 반응의 개념이 뭐였었어요? 상보적 결합에 의한 이중나선이 형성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경로가 형성된다는 건 무엇을 통해서? 이 혼성화 반응을 통해서 이중나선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죠. 따라서 3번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지요? 자, 4번 가보도록 할게요. 정점을 3개 포함하고 있는 경로는 모두 4개이다. 얘들아, 이거 진짜 해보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몇 개인지. 자, 우리 지나갈 수 있는 거 경우의 수를 한번 좀 나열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출발점은 V0부터 출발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V0에서 출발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갈 수 있어? V1로 갈 수가 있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갈 수 있어요? V3으로도 갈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엔 다른 방법 가겠습니다. V0으로 출발해서요. V1으로 가서 어디로 갈 수 있어? V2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이번엔 또 어디로 갈 수 있어? V0에서 V2에서 어디로? V3로도 갈 수가 있죠. 그지? 자, 근데 얘들아, 반드시요, 경로는 V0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잘 보셔야 돼요. 자, 만들 수 있는 모든 경로는요, V0부터 시작하는 것도 있지만 뭐부터 시작하는 것도 있어요? V1으로 시작하는 것도 있죠. 그럼 얘들아, 이제 새로운 출발점 어디로 잡을 수 있어? V1. 그럼 이번엔 어디로 갈까? V2 갔다가 V3로 갈 수도 있겠고요. 또 V1에서 바로 V3로 갔다가 V4로 갈 수도 있겠죠? 그럼 벌써 몇 개 넘었어? 네, 4개 넘었습니다. 그러면 4번 틀렸네요. 자, 결과적으로 해밀턴 경로는요, 모든 걸 다 지나가는 얘가 될 수밖에 없겠네. 그죠? 모든 경로를 다 지나가려면. 따라서 5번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다? 4번이다. 자, 이제 우리 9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NA 컴퓨터의 실용화를 위해서는요, 여러 기술적 문제점 당연히 해결돼야 되겠죠. 특히나 뭐가 잘 해결돼야 될까? 자, DNA 컴퓨팅을 하려면 뭘 써야 돼요? 혼성화 반응을 잘 써야 되는데, 근데 얘네들이 결합할 때요, 서로를 잘못 인식하게 되면 계산이 잘못되겠네? 이런 오류를 줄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DNA 컴퓨팅은 화학 반응에 기반을 두는데 오류가 새면은 잘못되게 될 겁니다. 자, 기역부터 갈게요. 근데 만약에요, 이런 오류가 생기지 않아요.
무조건 다 맞는 말이야. 오류가 안 생겨. 그럼 얘들아, 우리가요 정점이 포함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다시 세볼 필요 있을까? 지금요 3단계 한번 보실까요? 경로를 만들 때에는 무슨 일이 벌어져야 돼요? 혼성화 반응이 벌어져야 되죠. 근데 혼성화 반응이 벌어지는 데 있어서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0이라면요. 얘가 만들어낸 모든 경로는 다 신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들아, 3번은 뭐냐면 경로에 모든 정점이 포함되어 있는지 검사한다고 했잖아. 그 얘들아, 얘네가요 오류 없이 모든 정점들이 다 만날 수 있다면, 그쵸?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0%라면 3단계에 얘네가 잘 서로 만났나? 이걸 검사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얘들아, 3번은 기역은 맞는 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니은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엉뚱한 분자들이 서로 붙는 거 방지해야 되겠죠? 이걸 방지하면 방지할수록 A를 줄일 수가 있겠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자, 근데 디귿이 문제예요. 자, 우리 마지막 문단에서요. 이 기존의 컴퓨터는요, 운영 방식이 어떤 순서라고 했어요? 정보가 들어온 순차적으로 처리한다고 했죠. 근데 얘들아, DNA 컴퓨팅은 무슨 원리야? 얘는 한 방에 처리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아, 기존의 컴퓨터의 이 운영 구조 안에 DNA 컴퓨터를 곧바로 적용시킬 수가 없겠죠. 왜냐면 움직이는 방법 자체가 다르니까. 그래서 얘들아, 얘는 불가능할 겁니다. 정답은 그래서 몇 번? 3번이 되는 거고요. 자, 제가 DNA 컴퓨팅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왜냐면요, 이 DNA 컴퓨팅이 얘들아 모든 복잡한 연산을 한 방에 처리해서 되게 효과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컴퓨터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바로 그 방식대로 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수없이 많은 계산도 양자 컴퓨터는 단 한 번에 다 처리해요. 근데 얘들아, 양자 컴퓨터는 이미 수능에 한번 나왔어. 그래서 제가 <laughs> 주목하는 게 바로 DNA 컴퓨팅 언젠가 한번 나올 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여하튼요. 한번 풀어봤는데 문제가 복잡하기는 하지만 주어진 그림들 잘 활용하시고 안에 있는 상보적이라는 용어 잘 활용하시면서 내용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풀어내실 수 있었던 지문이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